있잖아.
어디?
나 여기
어, 누가 나간 거 같지?
나 다시 들어왔어. 다시 와.
아이씨.
아니, 다시.
그럼 네가 배 타. 니도 니도 배를 사.
그 오래부터 살 수 있어.
야, 너 어디 있어?
이제 들어와.
나 영화 배쪽에 가고 있어.
빨리.
응. 야, 빨리 배 타, 배 타. 나 못 쏘 들어가야 돼. 아,
이상한 데가 있네.
나 네 배인데.
그거 내 현민이 배야.
야, 내가 해삼 하나 줄게. 해삼, 이거 신화 해삼. 아, 내가 이거 해삼, 이거 신화거든? 이거 하나 줄게, 신화, 신화.
나?
아니, 십오 렙 돼야 돼.
야, 십오 렙 돼야지 들 수 있어.
십오 렙 돼야지 아이, 어, 물고기 들 수 있어.
아, 너 바가 너무 짧네.
아, 아니. 앉아서, 아니, 자리 앉기. 아니, 이 황이. 어, 됐어. 형아! 형아, 빨리 받아!
뭐야?
해삼. 해삼.
회사?
어.
개 안 좋은 거네?
아니야, 이거 신화야.
아, 그래? 나도 뭐 줄까?
어.
어떤 거 줄까? 멸치 줘도 돼?
아니? 영어를 주라.
얘 이쪽!
야, 돈이 어디 나, 어디에 나와?
그럼 물고기를 상인한테 물고기를 팔아! 그러면 돈이 생겨! 상인한테 물고기를 파면 될 거 아니야.
물고기 멋있어.
어, 너, 너 어딨지? 뭐야, 상인한테 저 말하고 있네?
상인한테 어쩌고 저쩌고 하고 있는데? 뭐 있어? 어?
야, 그거 사지 마! 야, 사지 마! 야, 야, 훈련용 낚싯대 사지 마.
뭐? 아, 나 빡 길어. 챔피언스 로드.
아, 이쪽에 어떤, 야,
글라이더! 어, 잠깐만, 왜 글라이더가 없지?
야, 나 따라와봐.
나 글라이더.
이쪽에 낚싯대 있어. 새로운 낚싯대. 이쪽에 따라와봐. 내가 한번 낚싯대, 한번 낚싯대 올.
글라이더 간다, 핑! 글라이더, 핑!
슬라이더 어디서 사?
어, 뭐?
슬라이더.
슬라이더 거품이야.
너, 너가 지금 제가 가고 있는데?
이거 이천 원.
야, 빨리 가자.
뭐지?
야, 슬라이더 어디서 사?
아이,
야, 너도 빨리 와.
글라이더, 이거?
어.
너 안 와?
이거 낙하산 같은 거, 낙하산?
어.
이거 이천 원이야.
겁나 비싸.
아니, 아니, 이거 구백 원이야.
나 지금 또 오백십, 오백오십일 밖에.
아이씨, 나 이미 있지.
구백 원짜리 낙하산. 와, 올라왔다.
그거 내 배야.
안 되겠다.
야야, 지환아 같이 타야지.
빙. 빙. 와, 너무 편하다, 글라이더.
야, 너 배 타야지. 그럼 너 배 다시 생선해. 아이씨, 그거 아까 내가 준 거잖아.
어디 갈 건데?
고대섬으로 가지, 어디로 가겠어.
점프하면 사망.
아, 점프 안 하는데 점프를 안 했어.
<laughs>
아, 네가 점프했잖아.
내가 데리고 가야지.
아니, 온다.
어, 없는데?
온잖아, 요쪽에.
야, 야, 바로 출발. 야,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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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야, 출발, 야, 출발, 출발, 출발. 아,
끔.
어, 한 명 없어진 것 같은데? 누가 오고 있는 것 같지?
아니지, 야. 야, 좀 내려가 보자. 야, 너 그러다 죽는다?
아니, 우리가 빨리 데려가야 돼. 그 숨이야, 그 옆에 있는 게 빨리.
알아. 나도 알아. 살려.
그 숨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우와.
아, 낚시 좀 해보자.
완벽하대. 짤퉁.
뭐, 뭐야, 야, 나 전설 떴는데?
너 이상한 거 떴는데? 형아, 나 이상한 거 떴어.
난 전설 떴어!
아, 형아, 나 뭐 무지개 색깔 떴는데?
어?
어?
뭐야?
아, 이거 부추.
나 인챈트 유무했는데?
인챈트에.
어떻게 오지다 해?
인챈트를.
뭐씨, 누가 떠?
아니!
어?
나 이거 떴어.
어떤 거?
야, 전설인지 그런 거 다 어떻게 알아?
인챈트를 해.
어떻게 해? 어디 어떤 성 가야 돼?
어, 사백 원 있어?
당연히 있지.
어, 엘리베이터 타야 돼.
어디에서? 그랜드리프?
아니, 저기 어디냐.
테라핀?
저기, 저기 뭐. 통치의 조각, 조각상. 거기 가면, 어, 뭐 말하면 엘리베이터 탈 때 사백 원.
아, 저, 아, 저쪽, 저쪽?
야,
응.
저,
전설인지 이런 걸, 이런 걸 다 어떻게 알아?
어, 시, 어, 신하면 약간 분홍색이고 느, 느낌, 약간 전설이면 약간 노란색.
맞아. 노란색. 근데 메갈로돈 뜨면 한 무지개색이야.
맞아.
팬텀 메갈로돈은 좀 투명해가지고.
나 고급 한 개 있다, 나 고급.
고급 낚싯대?
아니, 고급 물고기 잉어.
그런 걸 누가 해?
맞아.
뭐지?
잉어는 나도 잡겠다. 너 그만 금붕어 잡아야 돼. 금붕어 개 좋아.
아, 씨.
아, 너는 왜 계속.
아,
아이씨.
왜 계속 나가지?
맞아.
라이벌 하자, 그럼.
그래. 라이벌 맞네.
얘도 레벨 몇 렙?
나 팔십삼 렙.
저격 있어?
응?
저격.